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사울의 죽음을 장례한 야베스 사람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그들의 선한 일을 다윗 자신도 이제 갚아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측면 속에서 사울을 생각하면 뼈저리게 아픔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렇게 다윗의 인생 가운데 험난한 길을 만들었던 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성경 속에 나타난 다윗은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그의 장례를 치르는 모든 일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사랑, 그의 관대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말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또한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주기도문의 말씀이 상기되면서 그리스도인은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원수라는 감정에 얽매여서 좁은 마음 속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로부터 용서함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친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넓은 마음, 그 넓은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고 더 나아가서 내일의 우리의 삶의 길을 열어가는 길이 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넓은 마음, 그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왼수라고 하는 감정에 얽매여 늘 좁은 마음 속에서 어떻게 보복할까라고 하는 어둠 속에 있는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처럼 죄인을 사랑하셨던 그 넓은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고 내일을 열어가는 길이라는 걸 말씀해 주셨사오니 그 길이 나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